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 와, 진짜 어제는 막 천둥 번개가 막 폭우와 함께 몰아쳤는데, 야, 거짓말처럼 정말로 파란, 마치 괌이나 하와이에서나 볼 법한 그런 하늘이 됐습니다. 와, 대신에 날씨도 무지하게 덥습니다. 와, 벌써 잠깐 밖에 있는 사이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 이런 말 아시죠? 포르쉐를 타려면 바로 이 차를 타야 진정한 포르쉐를 타는 거더라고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꿈꾸는 dream car, 포르쉐 신형 911 992의 카레라 4S 쿠페 차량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가시죠.
Cold like 0 degrees. I'm out the cage, gotta let out the beast. Revolutionary, gotta let out the streets. Locked in the cage, I'ma let out the, let out the, let out the. Wake up, get out the sheets. We came for one man, forget about peace. You take the west side, take on the east. I'ma put them in the cage, never let out the.
Yeah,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 keep walking. Yeah. Dress too sharp with the priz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ine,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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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tion.
어떻습니까? 파란 하늘과 정말 잘 어울리는 gentian blue, 그리고 안에는 정열의 보르도 레드 시트. 저는 이 blue red, 저는 이거를 태극 에디션이라고 <laughs> 부르겠습니다. 와, 진짜 포스 넘치지 않습니까? 이 차량 옵션가 포함해서 2억 초반에, 예, 가격도 무시무시하고 포스도 무시무시한 바로 911 차량인데요. 제가 리스왕 예전에 속해 있던 저스트 프로모션 채널에서 이 쿠페 차량과 4S 카브리올레 차량을 제가 한번 출고한 이력이 있는데 그게 벌써 1년이 넘었더라고요. 1년 넘게 동안 저와 인연이 없었던 차량인데 어떻게 또 이렇게 인연이 되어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제 리스왕 유튜브가 구독자도 1,800명을 돌파하고 뭐 아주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많이들 문의도 주시고 하는 건데요. 요즘에 저와 인연이 되는 분들은 대부분 다 유튜브를 보고 연락 오시는 고객님들이세요. 하지만 또 그런 분들만 있는 게 아니죠. 저한테 출고한 고객님께서 저와 또 아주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또 소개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고객은 제 유튜브를 본 고객이 아니라 기존의 차량을 출고하신 출고 고객분께 소개받은 고객분과 인연이 되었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는 서울 강남에서 법인을 운영하고 계신 분이셨는데요. 파나메라 그리고 이 911 차량 중에 어떤 걸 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 대표분은 여자분이신데 어떤 그 남편분이 실제로 타실 차량으로 뭐 물어보니까 차도 구하기 어렵고 해서 제 아는 그 지인 고객분께 문의했죠. 아, 이거 파나메라 나 911 좀 하려고 하는데 포르쉐 스탁이 없어. 이거 어떻게 하면 빨리 구해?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를 소개받았고 저와 처음 인연이 된 게 뭐 7월 2일 파나메라와 911을 저기 생각하시다가 최종 이 911로 결정하신 게 7월 7일 지금 여기 카톡 나올 겁니다. 야, 그런데 오늘 촬영일 현재 7월 16일이니까 불과 뭐 일주일 열흘 만에 911 차량 출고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기십니까? 진짜 여기 카톡이 인증하셨습니까? 오늘 정말 1년여 만에 오랜만에 정말 저와 인연이 된 이 911 차량에 대한 어떤 내외관 간단 리뷰, 그리고 이 차량 또 급이 있지 않습니까? 2억이 넘는 차량인 만큼 또 제가 어떤 서비스 해드렸는지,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 포르쉐 스탁 구하기 너무 힘드시죠? 저도 솔직히 너무 힘듭니다. 이거 뭐 한 열흘 정도 만에 출고했지만 정말로 특별한 케이스고요. 그래도 저 김 팀장, 운이 좋은 김 팀장, 여러분 또 빠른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끝까지 보시면 아, 이 사람한테 한번 출고하면 좀 빠르겠는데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러분 한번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마치 이거 막 깨굴 깨굴 하면서 그냥 튀어오를 것만 같은 911 카레라 4S 쿠페 4S죠. 예, 사륜이라는 뜻이고 여기 지금 제원에 쭈루룩 나올 겁니다. 기본 차량가가 1억 7,400으로 시작하는데 이 차량 3천만 원 정도의 옵션이 들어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 차량가는 약 2억 초반이 되겠습니다. 야, 이거 맨날 제가 포르쉐 출고하면서 이거 매트리스 이거 LED 자 요거 한번 보는데 뭐 진짜 막 눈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요거 진짜 막 개구리 눈알 같지 않습니까 이거? 야, 진짜 이 옆 라인이 그냥 여러분들 보기에는 여기서 그냥 훑어와서 밑으로 쭉 내려가는 거 그런 것처럼 보이시죠? 옆에서 보면요, 야, 이 바디의 이 볼륨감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옆에 이거 튀어나오는 flush 도어인데 요즘에 S클래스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포르쉐는 또 먼저 쓰고 있었죠. 뭐 요 라인 뭐 아우 진짜 포스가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포르쉐는 전부 옵션이 돈이죠. 보십니까? 앞에 20인치 휠, 뒤에는 21인치. 그래서 앞뒤가 다르기 때문에 더욱더 폭발적인 어떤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모 유튜버분의 어떤 영상을 봤는데 거기 918 스파이더라는 정말 하이퍼카가 나오던데요. 이 911 차량 뒷모습 918 뒤지지 않습니다. 뭐 엄청 멋있지 않습니까? 뭐 요런 와 뒤에 어떤 midship 엔진 같이 그런 모양과 레터링, 그리고 돈으로 또 옵션이 들어간 이 스포츠 테일파이프까지 뒷모습만 봐도 그냥 진짜 밟으면 막 시속 한 500km, 600km 될 것 같은데 최고 시속은 306km 정도인가. 와, 차량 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911 출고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키 187에 거의 90km 중후반을 나가는 저 김 팀장의 스펙에는 이 911은 살짝 좀 좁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레드 핸들, 아, 포르쉐 특유의 이거 아날로그와 디지털 조합된 이 계기판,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그리고 센터 이런 부분 모든 스포츠 크롬 패키지 등에 이 차량은 나는 정말 달리는 차야, 이런 포르쉐 감성, 진짜 이것 때문에 아마 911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량의 내부를 보시면 일단 이 대시보드 트림 이런 거부터 뭔가 카본 느낌이 나, 또 카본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 붉은색의 레드 스티치, 그리고 고급 이 가죽의 느낌, 그리고 여러분 또 이 시트가 중요하죠. 이 시트 보시면요, 통풍 딱 들어가 있고 옆구리 두툼하게 잡아놓은 스포츠 시트, 여기 지금 포르쉐 crest 마크까지 있는 부분인데 요거 제가 벗겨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고객분을 위해서 그거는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와, 진짜 어떻습니까? 안에 딱 들어와서 나오는데 나름 덥거든요. 근데 정말 기분은 덥지가 않습니다. 정말 이런 시원한 gentian blue의 어떤 정열의 레드 시트에 딱 빠져나온 느낌. 야, 요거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이 차에는 뭐 열선 핸들, 통풍 시트, surround view 이런 또 옵션들도 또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2억이 넘는 차량인 만큼 뭐 웬만한 건 돼 있지만 그래도 뭐 옵션을 뭐 반자율주행 이런 거 생각하신다면 이거 타면 안 되겠죠. 그럼 뭐 그냥 S클래스 가야죠. 이거는 그런 감성으로 타는 차가 아닙니다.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정말 운이 좋게도 이 차 거의 한 10일 만에 출고하는 건데, 야, 그런 행운이 계속 따라줄까요? 뭐 정말 따라줬으면 좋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포르쉐는 요즘 스탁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차 중에 하나입니다. 뭐 카이엔, 파나메라 등 말할 것도 없고요. 특히 뭐 박스터 GTS 뭐 4.0 뭐 이런 거는 뭐 거의 뭐 영물이죠, 영물. 하지만 그래도 원하신다면 최대한 제가 어떤 이 원하시는 스펙, 시트, 그런 차종 최대한 구해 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는 반사 필름을 싫어하셔가지고요, 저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인 하버캠프로 시공해드렸고, 안에는 파인뷰 어떤 블랙박스, 그리고 유리막 코팅, 생활 PPF 등까지 또 서비스가 듬뿍 해드렸고요. 뭐 저는 서비스 항상 많이 해드리고 스탁도 빠르게 구할 자신 있습니다. 저 김 팀장한테 한번 꼭 연락 줘보세요. 제가 증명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이 너무 덥습니다. 하지만 또 정열의 김 팀장 제가 이렇게 안내 드렸고요. 오늘 제가 정말 열정적으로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